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우아튜브의 연우.
연아예요.
저희가 오늘 강아지를 입양하게 됐어요.
씨!
저 지금 감기에 걸려서 목소리가 잘 안 나와서 이해 부탁드려요.
제가 엄청 좋아하는 강아지요. 말티푸.
심심하진 않아. 딱 이것 때문에.
이름은 미미예요. 미미.
미미는 공주예요. 성대 공주예요.
천오백.
암컷. 너무 귀여워.
뭐야?
가자, 이제. 출발.
Dance with me.
바나나 차차. 바나나. 바나나. 바나나 차차.
여러분, 이 상자 안에 미미가 있어요. 곧 있으면, 아니 제가 지난번에 꿈을 꿨는데요.
언니가 근데 예지모를 갔어요.
미미를 입양해서 박스에 넣고 데려오는 꿈을 꾼 거예요.
내려와서 같이 가자, 같이 가. 그래, 가자.
아니 그래가지고 너무 놀라워요. 갑시다.
그게 예지몽이었다니.
네.
드디어, 드디어 미미 데려왔다.
네, 여러분, 이 친구 이름을 정했는데 쭈별로 하기로 했습니다.
뭐라고요?
쭈별.
볼펜.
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쭈별이?
네.
쭈별.
잘 썼지.
어.
놀래.
자, 그럼 체중 한 번만 재볼게요.
똥도
좀 쌌어?
쭈별아.
아이고 귀여워.
아이고, 똥도 좀 싸고 많이 들고 왔네.
아, 귀엽죠.
팔백팔십 그램이네요.
드디어, 드디어 키우게 됐어요.
어머머 조심해요.
저 맨, 맨날 쭈별이 생각만 했어요. 별이 생각만 했어요.
어.
아, 근데 내, 내가 상상 속에서만 만, 만, 만 키울, 키울 거라고 했던 미미가 진짜 키우게 됐어요. 너무 좋아요.
산타 할아버지의 깜짝 선물인가요?
맞아요.
<laughs>
너무 행복해. 아.
자, 그러면 샵에서 만나요.
그럼 샵에서 만나요. 안녕.
안녕.